12강의 3번입니다. 어법도 좋고 빈칸 가능할 것 같고요. 요약 삽입까지 정리해 볼게요. Translating theory into something. 자, 이론을 번역합니다. 어떤 것으로? 어떤 것인데? 그것은 측정이 가능한 것으로 이론을 번역을 한대요. 이 물리적인 환경에서 측정 가능한 것으로. 즉, 요거를 이해하자 그러면 어떤 이론을요, 뭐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라든지 이런 거를요, 어떤 이론을 실험을 하는구나. 실험을 해서 뭐를 낸다? 측정하는 어떤 수치를 낸다거나 뭐 논문을 쓴대요. 결과값을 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번역한다라는 걸 실험한다라고 생각하세요. 어떤 이론을 내가 실험을 해봤어. 그래서 이제 이거를 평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의미하는 건 that 이하래요. 현상은 만들어질 수 있구나. 이제 측정 가능하게. 아, 그 현상을 내가 실험해서 뭔가 수치를 낼 수도 있겠구나. 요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 현상이라는 게 이론적인 현상이, 이론이 이 phenomena 이것이 이론이고요. 그것이 측정 가능하게 됩니다. 자, 이것이 종종 that 이하를 assume 가정을 하는데, 자, 이러한 현상이라는 건데 지금 내가 측정하고 실험을 하고 있는 이 현상은요, 항상 똑같아. 뭐하고 상관없이? No matter how it is measured. 측정되어지는 방식과 상관없이. 자, 여기다 한번 정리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한 측정되는 현상은 실험 방식과 상관없이 항상 같아. 실험 방식과 상관없이 항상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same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야. 자, 어법은 좀 이따 말씀을 총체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얘기합니다. Translation of theory into practice. 자, 요거를 뭔가를 바꿨다라는 건 똑같은 얘기야. 이론을 또 바꿨대요. 실제로 practice가 무슨 뜻이야? 실제로 바꾸는 것은 그래도 또 실제로 바꿔 말하는 것은 어떨지도 몰라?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may differ. 그러나 these do not alter. 이것은 변경은 못해요. 뭐는 변경 못할까요? 지금 현재 어떻게 되어지고 있는? 측정되어지고 있는, 실험되어지고 있는 이 현상의 본질은 바꾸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도 뭐라 그랬니? 변경하지 못한다. Do not alter. 그러니까 이거는 방식과 상관없이 항상 같아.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뭐야? 실험을 하면 어떤 이론을 실험을 하면 항상 같아. 항상 같다. 뭐 본질은 바꾸지 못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Without this assumption. 자, 여기 이중부정이 나오고 있거든요. 좀 이따 설명을 해주겠지만 이러한 가정, 어떤 이론을 실험을 하면 결과값이 항상 같아. 이러한 가정이 없다면 measurement between different individual, 자, 다른 개인들 간의 측정값 made in different place or at different time. 다른, 요게 병렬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다른 시간 그리고 다른 장소에서 만들어진 어떠한 이 측정이 됐니? 그럼 요게 주어야. 이 측정은요, 여기 could not compare, 비교해 볼 수 없다라는 거예요. 똑같은지 아닌지 비교를 했을 때 비교할 수 없다라는 거죠. 왜? 항상 같아야 돼. 같은 결과가 나와야 합니다. 그러니까 같았는지 안 같았는지 비교하겠다는 거야. 여기까지는. 정리를 잘 해보세요. 위에서 항상 어떠해? 똑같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지? 똑같다. 똑같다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서도 뭐라고 얘기를 했죠? 지금 다르지 않고 똑같아. 얘네들은 절대 변경 같은 걸 할 수 없어. 이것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래서 이 측정값은요, 비교될 수가 없대. 뭐가 없다면, 이렇게 똑같다라는 가정이 없다면. 자, 요거를 조금 바꿔서 말해볼까요, 우리? 요거를 얘기하면은요, without을 같이 지워봅시다, 이렇게. 그럼 이것도 could not을 지우면 되겠죠. 이 현상입니다. 이 가정 어떤 거야? 항상 측정되는 방법과 상관없이 일어나는 현상이 항상 같다라는 이 가정이 비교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다른 장소에서 실험을 해도 항상 같았어. 오케이? 이건 진리야. 그리고 다른 시간에 실험을 해도 항상 같아. 뭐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을요, 미국에서 하던 10시에 하던 3시에 하던 항상 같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잘 기억을 해. 항상 같아. 자, without이랑 얘를 동시에 지워버리면 어때요? 항상 같다라는 이 가정이요, 어디에서 실험을 하던 그것을 똑같다라는 걸 비교해서 증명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해되셨죠? 그런 다음에 가보자. 요 문장이 그래서 내 생각에는 삽입으로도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요 문장이 뭐로 나올 수 있겠다? 삽입으로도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 가정은, 그러나 이 가정은 does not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관점이 옳다라는 걸 의미하지 않아. 그럼 이 관점은 뭘까? 요거예요. 어디에서 실험을 하던 몇 시에 실험을 하던 항상 같아라고 하는, 그렇게 보는 요 관점은 맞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맞지 않다라고 했죠. 그럼 여기서 뭐가 나올까? 달라질 수 있어라는 내용이 이어지면 돼. 그러면서 양자 물리학이 딱 나옵니다. 여기서는요, 결과값이 달라질 거야 라는 얘기를 전개하고 있어요. 이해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만약에 뭐가 나온다면 이거 위에서 말한 요약으로 나온다면 반을 잘라서 여기까지는 이론이 항상 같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런데 여기 양자 물리학이 나오면서 관찰자와 현상이 계속 분리될 수 없고 하나다라는 얘기가 나와. 그래서 관찰자가 누구냐, 어떤 현상을 실험했냐에 따라서 이거는 달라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자, within 요 양자 물리학에서 거기에는 어떠한 관점이 있냐면, 자, 이거 무슨 명사야? 추상 명사죠. 그러니까 that 여기에 자리에는 what은 안 되고, 그지? which도 안 되겠죠, 당연히. 명사 뒤에 여기 완벽절이 왔습니다. Observer and the phenomena는 cannot be. 자, 비동사 나온 다음에 뭔가가 나오면 다 완벽절이라 그랬어. 그치? 비동사 다음에 보어가 나오면 완벽절입니다. 가볼게요. 이런 양자 물리학의 관점 안에서는요, 어떤 관점이 존재하고 있냐면 관찰자 그리고 그 현상은요, cannot be separated. 하나야. 분리될 수 없어. 즉, 관찰자와 누가 이 현상을 어떠한 관찰자가 실험하느냐, 요게 하나의 세트라는 거죠. 또 갑니다. The observer and phenomena는 구성을 합니다. 또 얘기해. Single system을 구성해. 그냥 싱글 하나야. 즉 얘네가 뭐냐면 하나의 측정 시스템이 되는 거야. 아, 그러면 관찰자와 누가 하나의 시스템이 된 거야? 플러스 어떤 현상을 내가 지금 실험을 할 거야. 얘네가 하나의 시스템이야. 이해됐죠? 얘네 둘이 하나라도 달라지면 결과물이 달라질 수 있어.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In this context. 이러한 맥락 안에서 그것은 불가능하대요. 분리시키는 거. 자, 싱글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분리시키는 거 불가능합니다. The measurement, 무엇으로부터 만들어진? 이 measurement 시스템으로부터. 이 measurement 시스템 뭡니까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죠, 얘들아. 이 measurement 시스템 뭐죠? 요거. 누구랑 누구야? 관찰자랑 실험하려고 하는 이 현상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이 measurement 시스템은요, 하나인데, 그러니까 누구에 의해서, 자, 어떤 현상을 무엇을 이것으로부터 어떻게 되어지? 만들어진 어떤 측정값이다. 오케이? With which it was made. 그것이 만들어진 하나의 그 시스템, 누가 했어? 어떤 현상을 실험했어? 이것으로부터 또 만들어진 측정은요, 분리하는 게 어렵다라는 거예요. 너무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자, 측정이랑 이것은 시스템 분리가 안 된다는 얘기야. 사람, 이 측정 시스템 누구냐? 어떤 현상을 실험했느냐는요, 하나의 시스템으로서 얘네가 하나의 결과값을 만들어내고 이 결과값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게 양자 물리학이야. 또 가볼게요. The measurement and the phenomenon become combined. 측정과 또 하나의 이 현상은 합쳐집니다. 어디 안에서? 하나의 또 싱글이야. 깨질 수 없는 고리, 링크, 고리로 합쳐진다. 어디 안에서? 이 측정 시스템 안에서. 측정 시스템 뭐라 그랬어? 실험하는 사람과 그 현상입니다. 여기 안에서 깨져질 수 없대요. 어디에서? 양자 물리학에서. 깨어질 수 없는 링크야. 그리고 얘네들은요, 분리하는 게 어때? 불가능해. 계속 반복하고 있죠. 싱글 시스템이야. 얘네들은 분리할 수 없어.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이해되셨죠? 또 나오네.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말할 수 없어. 무엇에 대해서? 분리라는 거는 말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는. 오케이? A separate existence. 분리해서 존재라는 것은요, 아예 별개로 존재한다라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 무엇에 대해서? 현상에 대해서는요, 별개로 존재한다라는 게 불가능하고, and 그리고 그래서 또한 그러므로 말하는 것도 어때? 불가능해. 이에 대해서 impossible이야. 무엇에 대해? 하나의 independent measurement of that phenomenon. 그 현상에 대한 독립적인 측정에 대해서 말하는 것도 불가능해요. 그 현상에 대해서 어떤 독립적으로 이게 진리야 라고 말하는 것도 불가능해. 왜? 하나라도 바뀌면 결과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진리라고 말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또 갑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건 계속 얘기하는 거 분리 안 되고요. 독립적인 실체로 존재하지도 않아요. 이것이 의미하는 건 that 이하입니다. Within the supposedly, 요거는 이게 부사죠. ly니까. 그럼 관사 플러스, 이거 봐봐. 전치사 플러스 관사 플러스 명사가 여기 나와. 형용사, 형용사. 이 hard science는요, 그냥 자연과학입니다. 알고 계세요? 알았죠? 자, 이것이 의미하는 거는요, 그냥 이른바, 소위 이른바 그 객관적인 자연과학 무엇이? 물리학의 객관적인 물리학의 이 자연과학은 자연과학 안에서는 그것이 받아들여져야 되는 거야. 이게 원래는요, 이렇게 rejected로 나왔어서 본 문제에서는 물리학에서는요, 받아들여져야 돼. that 이하를. 현실과 그리고 it is measured 이 실험 방식은 형성될 수 있다. 뒤에가 뭐야? 분리될 수 없는 하나로 형성할 수 있다라는 것을 계속 이렇게 깨질 수 없다고 하니까 뭐예요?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돼야지 글이 맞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다시 정리할 거예요. 이렇게 위에서 분리할 수 없어라고 말한 게 의미하는 거는요. 어디 안에서? 물리학에서는요. 그것이 받아들여진대요. that 이하라고. 자, 뭐하고 뭐? 현실과 어떻게 측정되어지느냐. 요것이요. 뭘 형성하냐면 요겁니다. 분리할 수 없는 전체. 이해되셨죠? 하나를 의미합니다. 자, 다시 한번 결론을 내려보도록 할게요. 자, 좀 더 크게 키워서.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야? 앞부분은요. 측정되는 것이 어떤 실험을 한다 그랬어. 그런데 그런 방식과 관계없이 그 현상은요. 중국, 한국 상관없이 그 이론은 항상 같아야 돼. 그런데 갑자기 뒷부분에서 양자 물리학이 나와. 그리고 요 중간에 뭐가 나오니? 요 중간에 요 문장이 나오는 거죠. 어떤 문장이 나오지? 요거 나오는 거야. 그 가정은 항상 같다라는 그 가정은 어때요? 그러나 이렇게 나오고, 그지? 그러나 하고 때려준 다음에 이 관점이 항상 옳진 않아. 왜냐면 항상 같다라는 이 관점이 옳지는 않아. 양자 물리학에서는 하나의 세트가 뭐예요? 관찰자와 그 현상입니다. 현상. 이해되셨죠? 관찰자 그 현상이 요거죠. measurement system이었어. 요것은요, 분리될 수 없는 하나의 시스템으로서, 분리될 수 없는 하나의 시스템으로서 결과값이 달라질 수 있어. 얘네가 항상 하나야. 그래서 깨져질 수 없어. 얘네가 바뀌면 분리해서 얘네들을 말할 수도 없어요. 이해되니? 그래서 얘네들은요, 이 어떻게 측정되었는지 이 현실은요, 분리될 수 없는 얘네를 하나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즉 이렇게 하나의 시스템으로서 결과값이 또 달라질 수도 있어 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거 삽입 하나 잘 기억하시고요. 자, 그런데 요약은 뭐 달라질 수 있는 요 정도 이해하시면 되겠는데, 자, 빈칸이 나오기도 상당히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빈칸은 어디가 나오냐면 윗부분에서 나오지 않을 겁니다. 요 중에서 하나 나올 거야. 분리될 수 없어. 그래서 만약에 한다면 나는 요 부분을 찍을게요. 요게 빈칸으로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기억을 하셔서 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못 찾으면 됩니까? 깨질 수 없는, 얘는 분리될 수 없어. 이런 식으로. 오케이? 다른 게 나올 만한 거 잘 모르겠어요. 여기까지도 뭐 빈칸으로 나올 수 있겠죠.
측정 단위는요, 분리될 수 없는 링크, 고리입니다. 고리 안에서 합쳐진다. 근데 요게 제일 좋겠죠. 요걸 빈칸으로 잘 암기해 놓기 바래요. 자, 어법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법은요, translating이 뭐가 될까? 자, 이렇게 뭐로 시작되면, 자, 지금부터 요게 좀 깨질 거예요, 얘들아. 요게 나오면 얘 뒤에는 뭐가 나온다 그래서 ing 다음에 목적어가 이렇게 나오는 거 맞지? 그런 다음에 여기 전치사구가 나왔어. 그런데 뭐가 시작됐니? 제일 중요해. 이 관계대명사절이 나오면 어떻게 돼야 돼요? 다 지우셔야죠. 관계대명사절을 지우고, 그지? 그런 다음에 translating 이론, 얘 목적어도 우선은 지워야지. 그러면 뭐가 남아? translating means만 남죠? 수일치 꼭 기억하십시오. 얘하고 얘 수일치를 기억해서 공부를 하도록 할게요. 자, 얘네들은요, 현상, 즉, 요것도 현상. 그런 다음에 요게 뭐야? 지금 요게 얘들아 그거야. 수동태야. 지금 뭐라고요? 지금? 오형식 수동태예요. 그래서 여기가 ly가 쓰이지 않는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야 돼. 여기 형용사가 쓰였다라는 거 써볼까? 그러면 여기다 하나 내려서 이러니까 또 이렇게 되죠? 오. 자, 여기 무슨 동사라서 오형식 수동태예요. 뭐라고요? 오형식 수동태. 그래서 여기 뭐가 쓰이는 거예요? 여기 형용사가 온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 여기 뭐가 온다고요? measurable이 지금 형용사가 오고 있고 얘는 뭐가 된 거지? 주어에 따른 단수동사 수일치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기억하시고요. 오형사 수동태를 수동 그거. 자, 그런 다음에 뭐 당연하죠. 그 다음 여기 뭐가 나왔니? 동사 뒤에 요게 뭐예요? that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왔을까? 당연히 완벽절이고 여기에 뭐는 안 돼? what은 안 되겠죠. what은 될 수가 없다. 왜? 뒤에가 뭐기 때문에 지금 완벽절. 완벽절의 조건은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선생님 완벽절 못 써요. 자, 그리고 측정되어지고 있다. 진행수동태 그냥 외우시고요. 자, be동사가 나오면 거의 다 뭐다? 완벽절이다. 이렇게 이해하라 그랬잖아, 그냥. 그지? 자, no matter what 아닙니다. 왜? No matter how 완전 중요하죠. 완전. 자, 여기가 무슨 거야, 지금? 수동태야. 그치? 여기 뭐가 됐어, 지금? 수동태라는 거는요. 뭐란 얘기야, 지금? 완벽절이란 얘기야. 이해돼, 안 돼? 수동태는 무슨 절이다? 완벽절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뭐가 쓰일 수 없어요, 지금? 완벽절이라서. 요거 지울게요, 이제. 요거 어디다 옮겨놓을까? 한 요쯤에다가 옮겨놓고 그러면.
좀 지울게요. 자, 수동태 완벽절이기 때문에 여기에 뭐가 안 돼? what을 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해 놓으시기 바래요. 동사 다음에 what은 쓸 수 없고 5형식 수동태가 나왔다라는 것도 기억하시고 잠깐 끊고. 자, 두 번째 문장에서 볼 거 하나밖에 없네. 이 등위 접속사도 하고 이 these 정도 하나 보시면 되겠죠. 얘가 복수잖아, 지금. 뭐가 복수라서 그러니? translation. 요것도 어떻게 빼실 거예요, 여러분? 요 복수라는 거. 요 전치사구를 날려버리면, 그죠? 그럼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잖아. 요렇게. 자, 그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ith 여기서는요, 요 정도가 좋겠죠. made in. 자, 해볼게. 이 measurement가 뭐였어? 자, 가보겠습니다. 요게 주어였어요, 지금. 그지? 얘가 주어였는데, 그럼 여기 전치사구가 시작되니까 당연히 이렇게 묶어야겠지. 자, 다른 개인들 안에, 그래서 얘가 얘를 이렇게 수식을 해주는 거야, 지금. 누가? 얘가 얘 전치사구로 수식을 한 다음에 얘가 또 수동태로 얘를 수식하고 있거든요. 요걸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들어지는 거야. 다른 장소에서. 요것도 or로 병렬 이루고 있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요 정도. 그런 다음에 얘가 뭐로써 지금? 얘가 주어라 그랬지. 얘가 주어고요. 얘가 그냥 동사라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게 없다면 비교될 수 없어. 그리고 삽입 나오는 거 잘 기억해. 그러나가 여기 있다라는 것도 잘 기억하셔가지고 요 문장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양자물리학에서는요. 자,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요게 무슨 거니까? 요게 뭐였지? 동격이잖아. 그지? 동격 추상명사잖아. 무슨 명사? 추상명사 다음에는 뭐가 나올까요? 추상명사 눈에 안 보이는 거잖아. 추상명사 다음엔 what은 돼요? 안 돼요? 명사 뒤에 what은 당연히 안 되고 여기는 which도 되지 않습니다. 왜? 추상명사 뒤에는 여기 뭐가 왔을 거야? 완전히 왔을 거야. 그지? 자, 계속 가볼게요. 두 번째 여기입니다. 이거 이런 맥락 안에서 해서 여기 전치사구로 묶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은 가능하다, 아, 불가능하다 한 요거는 뭐야? 여기가 가주어, 진주어예요. 여기 가주어, 진주어. 알았지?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자, 무엇을 분리시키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러고 이 준동사의 목적어 measurement 나왔지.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그럼 당연히 명사가 되겠죠. 그런데 뭐가 나왔니? 명사 다음에 pp가 나오면 그 뒤에 누구야? 전치사구 외우자 그랬어. 시스템.
이것을 분리하는 건 불가능해야 돼. 어떤 거? 측정 시스템으로부터 만들어진까지 좋아. 그런 다음에 뭐야? 요 뒤에가 was made가 뭐야? 수동태야, 수동태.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완벽절이 되는 거잖아. 이해 돼요, 안 돼요, 지금 이거? 완전 중요하죠? 그럼 여기도 뭐가 나왔어? 지금 당연히 명사 나왔죠, 지금. 명사 나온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which야. 그치? 전치사 플러스 which 다음에는 여기가 뭐가 와야 돼? 완전히 와야 돼요. 이해되세요, 지금? 완전 중요한 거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바꿔 써볼게요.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냐면, 자, 이렇게 바꿔 써도 됩니다. 이 which를 within을 어디로 보내면 돼? 뒤로 보내도 된다라는 거. 그러면 여러분들은 공부할 때 관계대명사 which가 나왔어. 근데 여기가 완벽절이면 수동태 완벽절이잖아. 그지? be PP를 무조건 완벽절이야. 그럼 뒤에 전치사로 끝나도 이거 완벽절입니다. 같이 없애고 여기가 완벽절이면 돼. 아셨죠? 그래서 이 within 너무 중요하다, 지금. 아셨죠? 수동태는 무슨 절이다? 완벽절이다. 기억 꼭 하시고요. 맨 마지막에 병렬이죠. 그것은 불가능하다 한 다음에 to talk. 그런데 여기도 콤마 다음에 to talk. 꼭 이렇게 기억하시고. 자, 그런데 여기 보세요. 이것은 어떻게 의미합니다. that 이하를 하고 명접이가 왔어. 그지? 그랬을 때 여러분 여기도 what이 안 돼요. 왜? 동사 뒤에 that 자리에는 동사 뒤에 that이 오면 이 뒤에 완벽절이야. 해볼까? within 전치사구 뺄 거예요, 이제. 전치사 플러스 관사 플러스 여기 관사지. 그런데 왜 명사를 찾아야 되는 거야? 우리 관사 여기 왔잖아. 어, 너무 진하네, 이거. 관사 플러스 명사 어딨니? 어, 요거예요. 물리과학. 요게 명사입니다, 지금. 그럼 얘네들은 뭐야, 지금? 얘네들이 이게 그냥 자연과학이고요. 얘도 뭐야? 형용사. 그러니까 그냥 이른바 해서 여기 부사가 들어갔다라는 것도 하나 기억해 놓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아, 마지막이네, 이 폼. 자, 받아들인다. 또 일반 동사 뒤에 that이야. 그럼 이 자리에 뭐는 안 돼? what은 안 돼. 그냥 이제 자동적으로. 그럼 뒤에가 완벽절이었다는 소리겠죠. What은 안 돼. 그리고 여기 보면 reality and how it is measured. 여기가 또 수동태 완벽절로 여기는 how가 되는 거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여기까지 해서 두 개를 보셔서 여기 동사가 복수 동사 쓰인 것도 그냥 같이 기억해 둡시다. 무슨 동사 쓰였다고요? 복수 동사. 여기까지 정리해서 정리를 끝내도록 할게요. 이해됐죠? 그러니까 요 마지막에 노란 칸, 빈칸 꼭 기억하시고 잘 정리하기를 바래요. 잊어버리지 마. 여기 빈칸 내줬고 선생님이 요 빈칸 얘기했고요. 알았죠? 그런데 뭐 얘기했니? 여기서 여기까지 요거 삽입도 얘기했고요. 지금 어법까지 얘기를 해드렸습니다.